상당히 빨리 왔어요. 네?
어서 오십시오.
아이고, 얼마나 고생입니까.
이렇게 웃는 얼굴로 다시 만나게 될 날이 오나 했는데, 예, 이렇게 됐습니다.
아, 아프긴 하지만 웃어야지.
예. <laughs>
아, 이거 지금 박 의원께서 아주 힘든 상황인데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.
상당히 힘드실 텐데.
힘들죠. 어, 뭐, 총선 과정에서 일들이 뭐 저한테는 모진 기억이고, 에, 모진 기억과 관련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, 어, 웃는 얼굴로 맞이할 수 있게 된 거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
그러죠?
어, 뭐, 국민들께서 걱정하시는데, 어, 그 걱정과 불안 떨쳐내고, 어, 그 내란 추종 세력들 재집권 저지하고 하는데 힘을 합쳐야 된다 이 생각합니다.
음. 음.
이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제가 먼저, 어, 이렇게 손 내밀고 힘 합치자 같이 말씀드리려고 왔고요. 어, 또 이렇게 자리 하자고 먼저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, 예, 그리고 오늘 이런저런 말씀 좀 깊게 제가 좀 들어보려고 사실은 그래요.
네. 그러세요.
대표님께서 해준 말씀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먼저 말씀 듣고 또 대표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도 좀 드리고 할게요.
음. 네. 아니, 우리, 제가 저도 이렇게 당 일을 하다 보니까, 어쨌든 내 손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서 그것 때문에 나도 되게 힘듭니다. 우리 박 의원도 너무 가슴 아플 거고, 박 의원이 가슴 아픈 만큼은 알겠지만 저도 뭐 사실은 안타까워요.
음. 예.
그 한참 전에 제가 따로 한번 만났을 때 드린 말씀이 있었잖아요. 정말 그렇게 되기를 앞으로도 바라고.
네.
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정말 엄중한 국면 아닙니까? 그리고 한편으로 보면 우리가 이 정치라고 하는 게 개인 사업이 아니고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하는 공적인 역할인데, 지금 우리한테 주어진 역할이 어쨌든 이 위기 상황을 잘 극복하는 거 아닐까 싶고요.
음.
그 속에 우리 박용진 의원님의 역할도 있을 거고 또 역할 하셔야 돼요. 앞으로 더 큰 역할을 한번 같이 만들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대표님께서 뭐 대표님의 힘든 이야기 또 저 힘들 거라고 얘기하시는 거. 근데 지금 국민들이 제일 힘들고, 어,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시고 하니까 민주당이 그 걱정을 덜어드리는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보고요. 그 대의명분 앞에 뭐 다른 사사로움, 개인적인 감정 이런 건 뭐 자리에서는 안 된다고 봐요.
제가 어디 가서는 막 이야기하거든요.
저 좀 어떻게, 어떻게 했어요? 안 들리던데? 제 얘기한 거 전혀 안 들리던데?
아, 아니, 아니. 그 다른 게 아니고, 이 강연 같은 거 가면 정치인의 용기가 세 가지가 있다.
아, 그게 다른 얘기? 아, 네.
이제 첫 번째가 자기 권한을 절제하는 게 되게 큰 용기더라. 그리고 또 하나는 지지층이 바라는 일이지만 공동체에 도움되지 않으면 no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큰 용기다. 그리고 또 하나가 대의를 위해서 손 내밀 줄 아는 용기도 되게 중요하다. 그건 상대 당한테도 마찬가지고 경쟁자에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, 오늘 여기 오면서 진짜 머릿속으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있었어요. 근데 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당이 국민들의 요구에 복무하는 그 대의명분 앞에 모든 걸 다 미래로 나가고 힘 합쳐서 민주당이 승리를 만들어내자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지금은, 아, 이, 저는 사실 무도한 <laughs> 세력이라고 계엄 같은 극단적 행위를 할 거라고는 봤는데, 아무런 형식적 여건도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일을 벌일 거는 정말로 몰랐고, 더 놀라운 사실은 정치를 한다는 일종의 정치 집단?
음. 네.
정당이 이런 헌정 파괴 행위에 동조하는 게 정말 놀라워요.
음, 그렇죠.
그럴 수 있다는 게. 우리 사회에 이 소위 극우 세력이 준동한다는 그, 저는 인터넷 카페 안에서 그들이 뭐 와글와글 할 때는 아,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이 이 현장 속으로 나와서 저렇게 정말 무리를 지을 줄은 몰랐고, 또 그게 저런 규모가 될 줄도 몰랐고, 저게 정치 세력이 결합할 거라는 건 더더욱 상상하기 어렵고, 근데 그게 현실이 됐으니까 사실은 우리는 정말 심각한 위기 속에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이 혼란도 혼란이지만 이 위기를 이겨내는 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고, 그 속에 우리 박 의원께서 하실 일이 정말로 많을 겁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대표님 하실 일이 제일 많고요. 어, 그 다음에 당이 힘을 합치고 통합해 나가야 그 다음 국민통합으로 또 나갈 수 있고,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자칫 잘못하면 대한민국에 파시즘이 도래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공포와 우려가 커요.
그렇습니다. 예.
그걸 차단해내는데 정말 민주당의 역할이 있고, 대표님도 저도 민주당 당원들
우리 박 의원님 역할이 아주 많을 겁니다.
같이 손잡고 잘 당의 승리를 만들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Time News.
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